안녕하세요. 우기다 박사입니다. 아, 조선 중기 명창으로 이름을 떨친 학산수라는 분이 있습니다. 어, 이분은 이 왕실의 친척이었다고도 하는데요. 음, 이 노래 연습량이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 아, 노래 연습을 하러 산에 들어가서는 이 신발을 벗어놓고 이 한 곡을 부를 때마다 작은 모래 하나를 주워서 그 신발에 던져 넣었다고 해요. 음, 그리고 그 신발에, 그 신발이 모래로 가득 찰 때까지 산에서 내려오지 않았답니다. 나중에는 이 신발에서 풀까지 났다는데요. 그만큼 노래에 몰두하고 연습에 온 힘을 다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음, 이쯤 되면 연습이라기보다는 수련에 가까웠다고 봐야겠죠. 어, 이분의 일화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어, 어느 날은 이분이 이 도적떼를 만나서 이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답니다. 그런데 우연히 이 노래를 부르니까 이 도적들이 이 감동해서 모두 눈물을 흘리면서 살려줬다는 거 아닙니까? 참 대단하죠. 어, 도적들마저도 감동케 하는 노래. 어, 우리 옛 기록을 찾아보면, 음, 이런 일화가 꽤 있습니다. 도적뿐만 아니라 이 심지어 귀신까지 이 감동시켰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어, 그만큼 이 노래가 가진 힘이 대단하고 그 힘을 옛 사람들도 익히 알고 있었다는 뜻 아니겠어요? 음, 뭐, 뭐라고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는 놀라운 힘을 가진 게 바로 노래입니다. 아, 물론 이 노래라는 게 누구나 부를 수 있는 것이지만, 음, 이렇게 이 특별한, 어, 힘을 내는 노래는 분명 아무나 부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타고난 재능에 이 한 알로, 한 알의 모래로 신발을 가득 채울 만큼의 혹독한, 어, 수련이 동반되어야 가능한 일이죠. 만약 이러한 조건을 갖춘 이가 있다면 그는 능히 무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노래 하나로요. 어, 지금 이 시대에, 음, 그런 사람이 있냐고요? 행복하게도 우리는 매일같이 그의 노래를 들으며 그와 함께 호흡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 사십오 화에서 이찬원님이 연리지를 부르며 감동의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어, 이 곡은 이 장민호님의 노래인데요. 이찬원님은 이 곡이 가진 아름다움을 백 퍼센트 그 이상으로 끌어내어서 많은 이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음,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이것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음, 이찬원님은 아주 지독한 연습벌레입니다. 어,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진또배기 마지막 얼쑤 그 부분만 오백 번 넘게 연습했다고 하죠. 그래서 주위에서 아이고 연습 좀 그만하라고 어, 할 정도였다니까요. 아, 이 노래 연습량은 정말 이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곡을 해석하고 분석해서 어떻게 부를지 전략을 세우는 자세 또한 훌륭합니다. 어, 그만큼 고민을 많이 한다는 얘기인데요. 어, 사실 이번 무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저는 이번 무대를 보면서 아, 정말 연구를 많이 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이 원곡이 가진 가치와 아름다움은 유지하면서 원곡과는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전략을 세웠는데 그게 정확히 통한 거죠. 음. 자, 일단 이, 이 연리지라는 말은 이 뿌리가 다른, 어, 그 두 나무가 각자 자라다가 중간에 가지가 서로 얽혀서 한 나무가 된 것을 뜻하잖아요. 어, 이것이 우리의 모습, 그러니까 인간이 부부의 인연을 맺어 살아가는 모습과 닮아서 아, 문학적으로 많이 활용되죠. 어, 그 자체로도 이 좋은 의미를 지니고요. 이 노랫말을 보면 이 그런 걸 잘 느낄 수 있어요. 어, 온갖 어려움을 함께 헤치며 지금은 이 두 손을 꼭 맞잡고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모습. 비록 시작은 달랐지만 끝은 같은 곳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 이 노랫말이 이 애틋하고 아름다운 사랑을 잘 묘사하고 있어요. 정말 명곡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참 감동적이에요. 아, 그런데 이러한 감정을 잘 전달하려면 고민을 많이 해야 합니다. 어, 가수는 그렇습니다. 이 한 곡을 부를 때 각 부분을 세밀하게 나눠서 가창 전략을 수립해요. 음, 어, 여기서 힘을 줘서 부를지 아니면 빼서 부를지, 진성으로 부를지 가성으로 부를지, 감정을 얼마나 드러낼지, 시원하게 뺄지 간드러지게 꺾을지 노래의 주제와 어, 이 감정을 가장 잘 드러내는 수 있는 이 방법을 찾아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습하죠. 이것이 아주 잘 됐을 때 듣는 이는 곡에 몰입해서 곡의 메시지를 잘 전달받아 감동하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번 이찬원님의 무대는 정말 완벽했습니다. 뭐 일단 이 첫 소절에서 그냥 끝났습니다. 이 원곡과 다른 지점이 여기에서 발견되는데요. 원곡에서는 이 장민호님이 이 살아도 같이 살아요를 힘을 조금 빼서 부릅니다. 어, 그런데 이찬원님은 힘을 쭉 실어서 불러요. 그러다가 바로 다음 이 죽어도 같이 죽어요에서 힘을 확 뺍니다. 그럼으로써 강한 대비가 생기죠. 효과는 두 가지입니다. 이 초장에 청자의 귀를 확 사로잡는 게 있고요. 그보다 중요한 건 이 감정 전달이죠. 노래도 연기입니다. 인간의 실제 감정을 잘 연기해줘야 돼요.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자는 말을 어떻게 해야 호소력이 있을까요? 앞뒤 모두 힘을 빼서? 아님 둘 다 힘을 줘서? 그것도 아님 앞은 주고 뒤는 빼서? 어, 제가 만약 연출가라면 이 앞은 힘을 줘서 하고 뒤는 힘을 빼서 하라고 어, 코치하겠어요. 우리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자. 아, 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떻게 노래하는 게 가장 호소력 있을지 늘 고민하죠. 그런 점에서 이찬원님의 이번 가창 전략은 대단히 뛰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뭐, 첫 소절에서 이미 끝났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볼 것도 없었죠. 어, 실제로도 어, 흠잡을 곳 하나 없이 완벽했어요. 고음을 시원스레 쭉 뽑아내는 창법은 정말 최고고요. 어, 감정, 성량, 테크닉 거의 모든 부분이 완벽했습니다. 아, 정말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 이러한 것들이 이 엄청난 연습과 연구 끝에 나온 결과물이라는 것입니다. 이찬원님은 어떻게 하면 좋은 노래를 부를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어린 나이임에도 늘 진지하게 한다는 거죠. 음, 참 대단하고 배울 점이 많은 가수입니다.
가히 이 시대의 절창이라고 할 만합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좋은 무대 기대하겠고요. 아, 그리고 음, 제가 만드는 어, 저와 이찬원님의 콜라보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음, 이찬원님 목소리에 맞춰 연주하는 시간이 예, 저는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아, 그리고 많은 분이 또 좋아해 주시고 응원의 말씀을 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그것에 보답해 드리는 의미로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왕왕 제작해 올릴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음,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